예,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잃어버린 평안을 찾으려면입니다. 두 사람이 함께 살아가려면 두 사람 사이가 좋아야겠지요. 그래야 같이 살든지 말든지 하겠죠. 나는 그 사람이랑 같이 살고 싶은데 상대방이 나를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나랑 같이 사는 걸 너무 괴로워하는 거예요. 나랑 같이 한 공간에 있는 것조차도 숨이 막힌다는 거예요. 막 내가 가까이 가려고 하면 막 비명을 막 지르는 거예요. 물건을 막 집어 던지고. 그러면 같이 살 수 있을까요? 예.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살기는 살겠지만 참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유다가 그래요. 하나님은 유다를 사랑하시잖아요. 오늘 본문에도 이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이 다정한 표현들이 나옵니다. 유다는 내 집이다. 유다는 내 소유다. 유다는 내가 마음으로 사랑한다. 자, 우리 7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7절 말씀이요. 지금 이쪽 모니터가 안 나와가지고 나중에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7절을 같이 여러분 보이시나요? 예, 여러분만 보이면 돼요. 자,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집을 버리며 내 소유를 내던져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겼나니. 누군가는 이 똑같은 7절을 보면서 동사를 주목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유다를 버렸다, 내던졌다, 그리고 원수의 손에 넘겼다, 이런 표현들이요. 근데 저는 이 본문에서 유다를 향해서 끝없이 구애를 펼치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내 집, 내 소유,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 우리는 서로 이렇게 사이좋게 지내다가 이제 관계가 이제 틀어질 때가 있죠. 뭐 권태기가 온다든지, 그리고 나서 마침내 헤어집니다. 그렇게 헤어지고 나서 뭐라 그러냐면, 아, 시원하다, 시원하다. 이게 정이 다 떨어져 버린 거죠.
근데 하나님은 아니세요. 하나님은 여전히 정이 많으세요. 그토록 반역만을 일삼는 유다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은 여전히 너희는 내 집이다. 여전히 너희는 내 소유다. 여전히 너희는 내가 마음으로 사랑하는 존재다. 라고 계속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런 유다가 왜 버림을 받게 됐을까요? 왜 내던짐을 받으며 왜 원수의 손에 넘겨지게 되었을까요? 오늘 본문에 크게 두 가지를 말씀을 하세요. 첫째는 유다가 하나님을 대적했다는 거예요. 아니, 나를 대적하는 사람하고 어떻게 같이 살아요? 유다가 계속 하나님을 대적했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8절 말씀. 이게 넘겼는지 안 넘겼는지를 모르니까 넘어갔겠죠? 예, 8절 말씀 또 읽겠습니다. 내 소유가 숲속의 사자같이 되어서 나를 향하여 그 소리를 내므로 내가 그를 미워하였음이로라. 숲속의 사자요. 숲속의 사자는 길들여질 수 있나요? 길들여질 수가 없어요. 아무리 때가 되면 그 숲속의 사자에게 먹이를 갖다 주고 그를 위해서 보금자리를 마련해주고 비가 오면 이 사자가 젖을까, 날이 추우면 혹시 얼지는 않을까, 날이 더우면 혹시 탈수 증세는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애지중지 숲속의 사자를 케어해도 숲속의 사자는 몰라요. 아무리 끝없이 내가 이 숲속의 사자의 비율을 맞춰준다 해도 순간 토라지면 언제든 내 뒤에서 어흥 하고 달려들 수 있는 게 숲속의 사자가 가지고 있는 야수성입니다. 그건 길들여질 수가 없어요. 유다 백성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아무리 하나님이 유다에게 잘해줘도 유다는 뒤돌아서면 하나님을 물어버린다는 거예요. 또 하나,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마침내 버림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 첫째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니까. 그다음 두 번째 이유가 뭐냐면, 저는 사실 이 두 번째 이유에서 마음이 아팠는데요. 자, 우리 11절 말씀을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11절 시작. 그들이 이를 황폐하게 하였으므로 그 황무지가 나를 향하여 슬퍼하는도다. 온 땅이 황폐함은 이를 마음에 두는 자가 없어요. 자, 그들이 이를 황폐하게 하였으므로, 여기서 그들이란 이방 나라들이죠. 이방 나라들이 와서 유다를 이제 예루살렘을 황폐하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버리셨잖아요. 하나님이 내던져 버리셨기 때문에 이제 이방 나라들이 와서 이제 예루살렘을 짓밟습니다.
이집트, 앗수르, 에돔, 모압, 아모리, 아람, 바벨론 등. 때는 이때다. 때는 이때다. 여호와의 신이 떠났으니까 때는 이때다 하고는 예루살렘에 들어와 가지고는 온 성읍을 다 불태워 버리고 강탈해 버리고 빼앗아 버리고, 그래서 예루살렘 도시가 황폐하게 돼 버렸다. 그런데 더 슬픈 게 뭐냐면 이를 마음에 두는 자가 없다는 거예요. 이를 마음에 두는 자가 없어요. 하나님이 왜 우리를 버리셨을까? 하나님이 왜 이 민족을 내던지셨을까? 왜 하나님이 이 나라를 원수의 손에 넘기셨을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을 아무도 알아주질 않아요. 예루살렘 백성들이 여전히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 앞에 패역한 삶을 사는 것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마음을 두는 자가 없었다. 그래서 이 나라가 망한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기 이 마음을 두는 자가 없었다라는 말이 관심이에요. 관심. 이 나라가 망하든 말든, 예루살렘이 불타 없어지든 말든, 이 교회가 무너지든 말든 그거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집에 있다가 이제 집을 비워요. 이사를 간다든지 아니면 그 집을 그냥 팔고 어디론가 가버려가지고 이제 그 집이 아무도 살지 않는 집이 됩니다. 불과 며칠이 지나지 않았는데 거기 가보면 분명히 일주일 전만 해도 사람이 살던 곳이었는데 불과 며칠 집을 비운 것도 아닌데 벌써 그 집에 뭐가 생기죠. 사람이 없는 걸 어떻게 알고 벌써 거미가 거미집을 칩니다. 곰팡이가 생기기 시작하고요. 이전에 저희 부교역자가 지금 6월 달에 이제 그만둬가지고 저희가 지금 그 사택이 부교역자 사택이 공석이 됐잖아요. 그래서 우리 송하영 전도사님이 지금 거기 들어가서 지금 살고 계시는데 그 사이에 약 한 달 정도의 이 간격에 수시로 가서 그 집을 체크했습니다. 그렇게 안 하면 그 집에 벌써 뭐가 생길 거니까. 사람의 기운이 없다라는 것. 누가 사는 것, 살 때는 괜찮은데 사람이 기운이 빠져나갈 때 뭔가 안 좋은 것들이 벌써 생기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유다가 망한 까닭입니다.
관심이 없어요. 사람이 기운이 있고 마음이 있고 애정이 있고 그러면 거미집이 생기지 않을 텐데 아무도 거기에 신경을 안 쓰는 거죠. 그럼 벌써 곰팡이가 씹히고 집이 요상해지고 그렇게 되는 거죠. 유다가 망한 것도 그것 때문이라고 지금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나라가 거미집이 쳐졌는지, 지금 이 나라가 지금 어디서 금이 갔는지, 이 나라가 어디서 지금 누수가 되고 있는지, 이 나라가 지금 어디서 지금 정기적인 문제를 일으키고 뭐 이런 걸 관심이 전혀 없는 거죠. 결국 유다 백성들에게 임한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진노가 뭐냐면 평안이 사라져 버리는 겁니다. 평안. 자, 오늘 본문 12절 말씀을 또 읽겠습니다. 시작. 파괴하는 자들이 광야의 모든 벗은 산 위에 이르렀고 여호와의 칼이 이 끝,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삼키니 모든 육체가 어때요? 평안하지 못해요. 하나님과 이제 관계가 어긋나니까 제일 먼저 생기는 부작용, 여러분이 잠자리만 잘못 자도 부작용이 생기죠. 벌써 몸이 뻐근해지고 머리가 뭉퉁뭉퉁해지고 하나님과 관계가 살짝 비뚤어졌을 뿐인데 바로 나타나는 부작용, 영적인 부작용, 평안이 없어요. 평안이 없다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만족이 없어요. 하나님과 관계가 평안하면 행복하거든요. 만족해요. 좀 부족해도 만족해요. 그런데 하나님과 관계가 틀어지고 평안이 사라지면 벌써 뭐가 생기냐면 이제 불안해지고 염려가 생기고 혈기가 나오고, 남들은 너무 부러워해요. 어떻게 그런 승진을 하셨어요? 사업도 잘 되세요. 부자가 되셨네요. 막 부러워해요. 그런데 그것도 잠시. 분명히 돈은 모아지고 있고 장사도 잘 되는 것 같고 사업도 되는 것 같은데 뭔가 불안해. 그리고 뭔가 평안하지가 않고 또 만족스럽지가 않아요. 더 모았으면 좋겠고 더 가졌으면 좋겠고. 예, 평안이 사라진 겁니다. 돈은 들어왔는데 평안은 언제 인출이 돼버렸어요. 하나님의 심판 중에 가장 무서운 심판이 바로 요겁니다. 평안을 살아가. 오늘 이 유다 백성에게 임한 하나님의 진노가 바로 이 평안을 다 가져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그 땅의 백성들이 아무도 평안할 수가 없는 거죠.
원하는 대로 고기를 줬어요. 고기 달라, 고기 달라 그러니까 원하는 대로 고기를 줬어요. 북부 아프리카에 있는 메추라기 2천만 마리를 갖다가 쏟아 부어줬어요. 다음날 아침에 장막에 나가보니까 허리춤까지 고기가 쌓였어요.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부럽죠. 돈을 쌓아둘 데가 없어서 허리춤에까지 올라왔대. 그냥 밤새도록 현금 세다가 잠잤대. 아, 부러워, 막 부러워. 남들이 볼 때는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은 것 같아. 남들은 평생 곡간이 하나 있을까 말까. 그런데 누구는 평생 다 쓸 수 없을 만큼 이 곡간을 서너 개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가득가득 물질을 모아놨지만 그날 저녁 주님께 듣는 메시지가 뭐냐면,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진정한 복은, 진정으로 세상을 이기는 복은 세상 사람보다 더 잘 살아버리는 게 아닙니다. 진짜로 세상 사람들보다 더 잘 사는 방법은 내가 그들보다 더 많은 걸 갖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평안이 들어오면 만족이 돼요. 만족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세상에서 가장 부자는 평안한 부자예요. 아니, 요만큼만 먹어도 충분하다는데 제자들이 당신을 버릴 거고, 제자들이 당신을 팔 거고, 제자들이 당신을 모른다고 부인할 거고, 그런데 예수님이 불안해해요? 평안해해요? 평안해해요. 예수님 그거 가지고 초조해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내 평안을 너에게 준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평안을. 그러니까 예수님은 상처가 없어요. 평안하니까. 자, 요한복음 14장 27절 같이 읽어요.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자, 평안 다음에 이 평안이 사라지면 근심, 두려움 이런 게 생기는 겁니다. 초조함, 조바심. 그래서 막 사람들 푸시하게 되죠. 평안이 다 사라져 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평안하면 누가 훅 끼어들어도 먼저 가세요, 먼저. 조심조심 하셔요. 그러면서 이렇게 나는 그냥 여유 있게 가는 거예요. 근데 평안이 사라지면 나 혼자 여유 있게 고속도로를 달리면서도 괜히 속이 안 좋아.
우리 성도님들도 가장 원하는 것이 이거겠거니와 저도 너무너무 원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오늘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유다가 망하든 말든 마음 쓰는 자가 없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이 진노하심에 넘겨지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그 진노하심의 결과가 유다 성읍 안에 있는 평화를 다 거둬가 버리시는 거예요. 저는 이게 가장 두려워요. 만일에 하나님이 저의 목회에 이 평안을 사라지게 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남들은 집에 떡이 가득가득하고 밤마다 식탁 위에 메추라기가 올라오고 곳간의 수, 곳간의 열쇠가 늘어가는 것이 복이라고 말하겠지만, 아니 우리 교회가 지금보다 더 작아진다 할지라도, 정말 주일에 나오는 우리 성도님들이 아무도 없다 할지라도, 오늘 새벽에 나오시는 분이 아무도 없다 할지라도 상관없어요. 제 몸이 지금보다 더 부서지고 연약해져도 상관없어요. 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평안이에요. 평안. 어떤 형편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평안. 이것을 가진 자가 펜트하우스에서 제 아무리 고급스러운 메추라기 고기를 먹어도 하나도 안 부럽습니다. 그냥 양은 내비에 라면 하나 끓여 먹어도 행복하다는데, 충분하다는데, 누가 이 평안한 사람을 이기겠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을 주시면 여러분, 이것이 가장 귀하고 고귀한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이 평안은 절대 소유해서 안 와요. 교회 바깥을 나가면 세상의 메시지는 일관됐어요. 당신이 이런 집에서 살면 평안할 거다. 당신이 이런 차를 타면 평안할 거다. 당신이 이만큼 배우면 평안할 거다. 그런 얘기들 뿐이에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거기서 평안을 찾으니까. 하지만 우리는 평안의 비밀을 알아요. 평안이 어디서 오는가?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오직 평안은 하나님이 주셔야만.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평안을 너에게 준다 그러잖아요. 주님이 그 평안을 주셔야만 내가 오늘도 내 형편 가운데 만족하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라는 걸 아시기 때문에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평안 가운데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는 줄로 믿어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이 관계가 사라지고 관심이 사라지고 애정이 사라지는 순간 거미집 바로 쳐집니다. 불과 며칠 지나지 않았는데 쾌쾌한 냄새가 나요. 장판을 열어보니 벌써 곰팡이가 폈어. 그렇게 돼버립니다. 관계도 살펴야 돼요.
부부관계도 서로 늘 살펴야 되듯이 하나님과의 관계도 늘 살펴야 합니다. 오늘 새벽에 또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또 그렇게 또 내 영혼을 또 챙기시기 위해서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가지고 어떤 형편에든지 짜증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 이 평안한 마음으로 이 하루 넉넉하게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너희는 내 집이다. 너희는 내 소유다. 너희는 내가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다. 주여, 그렇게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향해서 끝없이 사랑한다고, 나는 네가 좋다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도 응답하기를 원합니다. 오 아버지, 우리도 부족하지만 주님을 사랑하오니 주여 이 하루 우리의 손을 붙들고 주님 선하게 우리의 삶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눈을 열어 주님을 바라봅니다. 오 하늘로부터, 주님으로부터 우리에게 하늘의 평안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채워 주시옵소서. 세상이 알 수 없는 평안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가득 부어 주시옵소서. 세상을 보고 사람을 보면 하나님 부럽기도 하고 또 내 상황이 만족스럽지 않게 되고 그래서 짜증이 납니다. 오 아버지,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감사하며 사는 자로 오늘 하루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